월요병 진짜 삼 초 만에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지금 이런 마음이죠? 아, 또 월요일이야. 언제까지 이런 생활을 해야 하지? 매일매일이 똑같아서 지겨워. 저도 삼 주 전까지 똑같았어요. 그런데 이 책 하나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제가 실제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릴게요. 평소 일곱 시 삼십 분 기상을 일곱 시 이십 분으로 딱 십 분만 앞당겼어요. 스마트폰 절대 보지 말고 물 한 잔 마시기, 창문 열고 심호흡 딱 세 번만. 노트에 오늘 할 일 세 개만 적어보기. 이거면 끝. 점심시간에 동료가 실제로 이렇게 말했어요. 너 요즘 여유로워 보인다. 친구들도 계속 묻더라고요. 요즘 뭔 좋은 일 있냐? 완전 달라졌는데? 핵심은 무리하지 말고 작게 시작하는 거예요. 다섯 시 기상 이딴 거 하지 마세요. 그냥 십 분만 일찍 일어나면 됩니다. 실제 제가 측정한 변화들 보여드릴게요. 변화 전. 아침에 침대에서 스마트폰 보는 시간 평균 십팔 분, 출근 준비하는 시간 삼십오 분, 항상 급하게. 월요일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피곤해. 변화 후. 아침 스마트폰 시간 영 분 아예 거실에 두고 자요. 출근 준비 시간 이십오 분, 여유롭게 준비. 가장 놀라웠던 변화가 뭔지 아세요? 화장실 갈 때도 스마트폰을 안 가져가요. 진짜예요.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. 댓글로 인증샷 꼭 올려주시고요. 월요일이 기다려지는 하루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. 오늘의 책 아침 다섯 시의 기적이었어요.